자, 흐름 패턴 삼 탄입니다. 세 번째고요. 아, 요번 흐름은 좀 유심히 잘 봐주셨으면 합니다. 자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천백칠십삼 회 때 지난주차죠? 어, 오 번과 이십 번이 출연했습니다. 근데 이십 번이 사 구에 위치해 있었고요. 그 다음에 같이 오 번이 동반 출연했을 때의 흐름 패턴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미 뭐 이렇게 제가 색깔로는 표시했습니다. 노란색과 핑크색으로 표시해 줬고요. 그 다음에 그 전회차 노란색 요 특징을 먼저 볼, 보겠습니다. 자, 가겠습니다. 먼저 예, 처음부터 시작할까요? 예. 육백 회 이후는 두 개 흐름 패턴 다 백 퍼센트이고요. 음, 그래도 처음부터 보겠습니다. 자, 이백 회 때에 이십 번이 사 구에 위치해 있었네요. 그리고 오 번을 동반했고요. 자, 볼까요? 그때는 자, 잠시만요. 본색으로. 자, 어, 전회차 사 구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보겠습니다. 자, 삼십일 번이 되죠? 음? 삼십일 번은 뭐냐? 요, 이번에 흐름 패턴은 궁수에 대한 흐름, 흐름 패턴이 되겠습니다. 자, 삼십일 번 사십이죠? 안 나왔습니다. 그죠? 안 나왔어요. 자, 다음 어, 전회차 삼십육 번이 나왔습니다. 그죠? 요거는 구십이죠? 구십 나왔을까요? 구십 보면 구, 이십칠, 삼십육 세 개나 나와줬습니다. 구십이. 다음도 요거는 이십 번이죠? 그죠? 이십 번이면 이십입니다. 이십에서 나와줬을까요? 그죠? 이십 번 나와줬습니다. 자, 다음, 어, 죄송합니다. 자, 다음 여기도 전회차 사구 이십구 번이죠? 이십입니다. 이십 나와줬을까요? 예, 여기도 이십 두 개나 나와줬습니다. 십일 번, 이십구 번 나와줬고요. 그리고 여기도 전회차 사구 십일 번이 되겠습니다. 여기도 이십이죠? 그죠? 이십 나와줬을까요? 이십, 십일 번 나와줬습니다. 자, 또 십일 번입니다. 요것도 이십이죠? 그죠? 이십이 출연해줬습니다. 자, 다음 사십일 번. 그죠? 오십이죠? 오십 출연했을까요? 네, 이십삼 번 오십 출연했습니다. 그죠? 다음 이십육 번이죠? 사구가. 그죠? 요거는 팔십이 되겠습니다. 팔십 나와줬을까요? 그죠? 이십육 번이 나와주었습니다.
그 다음에 그죠? 전회차 사구 이십일 번이죠? 요거는 삼십이죠? 이 플러스 일이니까 삼십 나와줬을까요? 네, 십이 번 삼십 나와줬습니다. 자, 마찬가지 전회차 사구입니다. 삼십구. 요거는 삼십이죠? 그죠? 삼십 나와줬을까요? 나와줬을까요? 이십일 번 이 플러스 일 삼십 나와줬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전회차 사구가 사십 번입니다. 사십 번은 뭐다? 그죠? 사십이죠? 사십 번호가 뭐가 있죠? 사, 십삼, 그죠? 이십이, 그 다음에 뭐 있죠? 삼십, 일, 그 다음에 사십, 그죠? 사십이 다섯 개입니다. 자, 사십 번호 나와줄까요? 지금까지 흐름이라면 어, 봐주셔야 되지 않을까요? 자, 다음 흐름 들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구역에 대한 흐름입니다. 요걸 제가 이렇게 핑크색도 이렇게 칠을 해놨습니다만, 예? 여기 노란 거 포-, 포함해서, 어, 이 회기, 그 다음에 삼 회기, 사 회기에 요 사 구, 오 구에 대한 흐름이 되겠습니다. 자, 볼까요? 요것도 뭐 처음 육백 개 이후부터는 백 퍼센트 흐름입니다만, 그래도 보시죠. 이럴 때부터. 자, 여기에 요 구, 이십 번이 사구의 위치에 있고, 어? 그 다음에 이 회기, 삼 회기, 사 회기에 사, 오, 오, 구가 어, 당번호로 출연해 줬느냐. 근데 여기서 보면 당번호로 출연 안 했습니다. 대신, 어, 이웃수들이 출연했습니다. 이십오 번에 이십사가 출연했고요. 삼십일 번, 물론 보너스지만 삼십일 번에 이웃수가 출연해 줬고요. 이십팔 번에 이웃수도 출연해 주었습니다. 그죠? 자, 다음 보시죠. 다음. 그죠? 뭐죠? 예, 요 구역입니다. 음, 요 구역이고요. 예. 자, 요 구역은, 예, 맞습니다. 삼십육 번 출연해 주었습니다. 출연해 주었고요. 자, 다음. 마찬가지로 요 구역이고요. 예, 출연해 줬을까요? 네, 잠시만요. 여기, 여기, 여기. 예, 요 구역입니다. 요 구역. 자, 출연해 줬을까요? 예, 이십사 번이 출연을 해 주었습니다. 그리고 삼십이 번의 이웃수인 삼십삼 번도 출연을 해 주었습니다. 자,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도 요 구역이죠. 그죠? 음. 자, 이십구 번 여기 해서 출연해 줬습니다. 아, 여기 겹치네요. 이십구 번 출연해 줬고요. 어, 이제 이웃수는 어, 출연을 안 했습니다. 그죠? 예. 자, 다음 이 구역입니다. 그죠? 육수죠? 이 구역 이십육 번이 출연해 줬고요. 맞습니다. 음.
다음 여기입니다. 여기는 어, 요 이 회기, 삼 회기, 사 회기, 사, 오, 구에서 출연을 안 했습니다. 안 하니까 뭐죠? 이웃수가 삼십이, 삼십삼 출연했고요. 그죠? 어, 여기도 뭐 삼십이 번 있습니다만, 예, 이렇게 출연을 해줬습니다. 자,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구역입니다. 자, 사십삼 번 출연해줬습니다. 예, 출연해줬고요. 다음에 다음 이웃수도 당연히 출연을 해주었다. 예, 그죠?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다음 마찬가지로 맞습니다. 여기 똑같이 자, 삼십사 번이 출연해 줬습니다. 그죠? 출연해 줬고요. 그 다음에 이웃수도 사십일 번이 출연해 줬죠. 사십 번의 이웃수인, 그죠? 그 다음에 삼십오 번의 이웃수인 삼십육 번이 출연해 주었습니다. 음. 자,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, 삼십오 번이 출연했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웃수 출연했네요. 당연히 이웃수 사십오, 이 번의 이웃수도 출연해 주었습니다. 그죠? 음. 자, 다음 여기 보시죠. 여기도 이십칠 번하고 여기는 두 수가 올라갔네요. 예? 어, 이십칠 번하고 삼십이 번이 출연해 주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십육 번의 이웃수도 출연을 해 주었습니다. 자, 자, 이번 회차입니다. 자, 여기 그, 어, 이 회기, 삼 회기, 사, 사 회기, 사, 사, 구, 오, 구, 육수에서 당번이 나오거나 그 이웃수에서 당번이 출할 확률이 높다. 이렇게 볼 수 있죠. 물론 이제 번호는 맞습니다. 그렇지만 이, 어, 이런 흐름을 통해서 당번을 찾아가야 되겠죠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나가실 때 좋아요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